이거 벗는 건가? <laughs> 쟤 왜 저래? <laughs> 벗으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이게 막 하얘지는 것 같아요, 이게. 예. <laughs> DP 2화의 그 한호열의 대사가 생각나는데요. 한호열 상병이 형은 뉴타입이야 이렇게 <laughs> 얘기했는데 그 대사를 좋아해서 새로운 유형의 휴먼이다, <laughs> 네, 새로운 뉴타입이다라는 대사를 좋아해요. 그래서 신인상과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서 신인상 자체가 새로운 인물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고 혼자 오해하기 때문에 네. 수상하면 기분이 너무 좋고 날아갈 것 같은데 수상의 순간을 위해서 작품을 만들진 않잖아요. 받아도 그만 못 받아도 그만이지만 백상 수상 후에 DP를 못 보셨던 분들이 많이 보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DP가 언급되고 관객분들하고 시청자분들한테 소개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. 네. 근데 아직 그 2회차 촬영 진행했고 처음 느끼는 감정인데 반갑더라고요. 이렇게 첫 촬영하는데 스태프분들도 대부분 그대로 함께 다시 정모하는 기분?
네, 한호열은 제대한 게 아니었나요?
한호열 지금 DP2에서 41살로 나와요. 네. <laughs> 비밀입니다. 네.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그 작품의 분위기, 그 작품의 모두 많은 요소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선택하기보다는 <laughs> 감독님들이 <laughs> 선택해 주시는 입장이라 예. 문득 들어오는 섭외에 <laughs> 놀래요. 예. 그러니까 함께 작업하고 싶다고 연락 주셨을 때 두 가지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놀라면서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농담이에요. 예. 시나리오나 뭐 대본을 건네받는다는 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선물 같아요. 예. 감독 구교환이요? 예. 틱톡에서 뵐 수도 있고 단막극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여러 형태로 계속 이야기를 만들고 있겠습니다. 예.
그럼 혹시 다음 바로 만날 수 있는 작품은 뭐가 될까요?
사람 냄새 이효리, 그게 타이틀이거든요. 예. 그 가깝게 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숨겨두신 시나리오 좀 있으세요?
너무 많죠. <laughs> 이게 따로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 일기 같은 것 같아요. 지금 작업들은 현장에서도 많이 바꾸기도 하고 해서 연기도 그렇게 해요. 일 반, 저의 어떤 놀이 반이 잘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감정을 잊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일상이 100이면 작업은 상, 백상. <laughs> 아이디어요? 찍고 싶다는 마음, <laughs> 제 이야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도 달라서 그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네. 많이 놀아요, 저. <laughs> 사실 많이 쉬고 있고 잘 먹고 있고 마감은 저의 힘이죠. <laughs> 아, 맞아요. 마감입니다. <laughs> 저한테 그 힘의 원동력은 마감입니다. 네. 결국에 마감은 결국 완성돼 있더라고요. 안 하는 것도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스트레스 받고 고민하고 있는 시간도 작업하는 시간이 <laughs> 해야 되는데 하고 외면하는 것도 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모든 것들이 어떤 프로덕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 최근에 관심사는 맛집 탐방. 아실 거예요. 상암동 여기 쭉 내려다 보시면 망원 쪽이죠. 매우동. 점심시간에 잠깐 줄 서 있고 줄을 많이 안 서는데. 여름입니다. 팥빙수 드세요. 네, 맛있어요. 네. 인절미 추가해서 그냥 기본형. 네. <laughs> 저녁은 망원 돈가스 우동 하십시오. 네. 고맙습니다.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. 네. 새벽 4시에 이게 지금 <laughs> 새벽 4시인 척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이제 첫 차가 슬슬 이제 타는 시간인데 저는 첫 차 타고 돌아가겠습니다. 예.